안녕하세요. 부자되는 매직TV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내어주시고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시월 삼일 아침 시간입니다. 오늘 나눌 주제는 전세 재계약시 증액된 보증금에 대해서 보호받는 방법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총 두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릴 예정인데요. 첫 번째는 전세 재계약시 보증금의 증액 없이 그대로 연장된 경우에 대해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두 번째로 전세 재계약시 추가적으로 오른 전세 보증금을 확실하게 보호받는 방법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우선 하나, 전세 재계약시 보증금의 증액 없이 그대로 연장된 경우에 대해서 우리가 해야 할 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아래 두 가지 경우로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묵시적 갱신으로 인해서 전세 계약이 연장된 경우를 알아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계약 만료 시점에 주택에 거주하는 임차인과 해당 주택의 집주인인 임대인 사이에 신규 계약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지 않을 경우 자동적으로 묵시적 갱신이 되는데요. 결과적으로 보면 기존 계약과 동일한 조건으로 임차인은 해당 주택에 거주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당 경우 확정일자에 대해서 알아보면 따로 확정일자를 받지 않아도 됩니다. 그리고 묵시적 갱신일 경우 임차인의 경우 확정일자를 따로 받지 않아도 묵시적 갱신으로 인해서 법적으로 재계약의 효력이 발생하기 때문에 임차인의 입장에서 아주 편리합니다. 추가적으로 묵시적 갱신일 경우 임차인은 언제나 자신이 원할 때 이사를 간다고 임대인에게 통보가 가능한 권리가 주어지고, 임대인은 그 통지를 받은 날부터 삼 개월이 지나면 해당 효력이 발생하게 됩니다. 해당 내용의 근거가 되는 법은 주택임대차보호법 제육 조, 제육 조의 이에 의해서 나오게 됩니다. 여기 보시면 육 조 그리고 육 조 이의 경우에 대해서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케이스 노트에 가보시면 해당 법조항에 대한 판례들이 나오기 때문에 한번 확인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보증금 증액 없이 전세 계약이 연장된 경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새로 계약서를 작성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확실히 하기위해서 변경된 내용만 특약에 기재하면 되는데요. 해당 변경된 내용에 대해서 알아보면 주로 임대차 기간을 말합니다. 그리고 임대인, 임차인의 확인 도장을 날인하시면 되는데요. 특약사항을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특약사항에 임대차 계약 기간 만료로 인해서 임대차 기간을 연장하여 재계약하기로 한다 라고 한다라는 문구를 넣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임대차 기간 이천이십일 년 몇 월 며칠부터 이천이십삼 년 몇 월 며칠 이렇게 기재하시면 됩니다.
결과, 결과적으로 해당 경우 확정일자의 효력에 대해서 알아보면 기존 임대차 계약서에 받아두었던 확정일자의 효력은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 둘. 전세계약 시 추가적으로 오른 전세보증금을 확실하게 보호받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예를 들어보면 기본 보증금이 이억 원, 그리고 전세 재계약 시 추가적으로 올려준 보증금, 보증금이 일억 원이라고 가정한다면 결과적으로 기본 보증금 플러스 추가로 올려준 보증금의 합계가 삼억 원이 됩니다. 전세 계약 시 추가적으로 오른 보증금 계약서 일억 원을 작성하고 확정일자를 받으면 되는데요. 순서는 아래와 같습니다. 첫 번째는 계약서를 작성하시기 전에 등기사항 전부 증명서, 즉 등기부 등본을 확인하는, 확인합니다. 즉 권리 변동사항을 확인하셔야 되는데요. 근저당, 가처분, 가압류 등등을 확인하게 됩니다. 기존과 변동이 없을 경우 문제가 되지 않지만 만약 변동이 있을 경우 문제 소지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기존 계약서 이억 원은 그대로 따로 보관합니다. 세 번째로 추가적으로 오른 보증금 일억 원을 추가적으로 작성해서 해당 계약서에 확정일자를 받습니다. 네 번째로 특약사항에 해당 내용을 기재합니다. 예를 들면 이천이십일 년 시월 삼일 일억 원의 보증금을 올려줌으로써 인해 작성된 계약서입니다. 라는 문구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유의해야 할 것이 있는데요. 절대로 기존 계약서의 보증금 금액을 지우셔서는 안 됩니다. 즉 기존 계약서의 보증금 금액을 빨간 줄이나 수정액으로 지우고 그 위에 기존 보증금과 올려준 보증금을 합산한 금액을 새로 적어서 확정일자를 받게 되면 기존 보증금을 확인할 수 없기 때문에 절대로 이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보증금을 증액했다고 해서 새로운 계약서를 작성 후 기존 계약서를 임대인에게 반환, 파기하고 새로운 계약서에 확정일자를 받게 되시면 기존 계약서에 확보해 두었던 확정일자의 효력이 사라지는 결과가 되고 새로 계약서를 받은 확정일자부터 다시 우선 변제권을 부여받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기존 계약 당시와 현재 새로운 계약 시점의 사이에 근저당권이 설정된 경우라고 한다면 오래전부터 살았다 해도 근저당권에 비해서 순위가 밀려 자칫 위험한 상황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보증금 증액으로 인해서 확정일자를 새로 받게 되면 예전에 받은 확정일자가 무효가 되는 것으로 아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처음 계약 당시의 보증금은 예전에 확정일자를 받은 날을 기준으로 보호를 받고 이번에 새로 올려주게 된 보증금은 새롭게 확정일자를 받은 날을 기준으로 보호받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따로따로 보호받는 형국입니다. 즉 임대차 목적물에 기존의 임대차 체결 당시 없었던 후순위 근저당 등이 설정된 경우 새로 받은 확정일자에 의해 순위가 정해지는 증액 보증금 부분은 그보다 후순위가 되므로 계약갱신 때에도 반드시 등기사항 증명서를 다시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다시 말해서 이 경우는 추가 증액된 보증금에 대한 확정일자가 근저당보다 늦기 때문에 혹시나 문제가 있을 시 해당 근저당보다 순위에서 밀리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럼 결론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제까지 전세 재계약 시 추가적으로 오른 전세 보증금에 대해서 보호받는 방법을 소개합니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주요내용을 정리해 본다면 다음과 같습니다. 하나, 전세 재계약 시 보증금의 증액 없이 그대로 연장된 경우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묵시적 갱신의 경우 임차인의 경우에 확정일자를 따로 받지 않아도 묵시적 갱신으로 인해서 법적으로 재계약의 효력이 발생하기 때문에 임차인의 입장에서는 아주 편리합니다. 두 번째는 보증금 증액 없이 전세계약이 연장된 경우 새로 계약서를 작성할 필요는 없고 확실히 하기위해서 변경된 내용만 특약사항에 기재하면 됩니다. 그리고 임대인, 임차인의 확인 도장을 날인하시면 됩니다. 둘, 전세계약시 추가적으로 오른 전세보증금을 확실하게 보호받는 방법이 있는데요. 전세 재계약시 추가적으로 오른 보증금 계약서를 작성하고 확정일자를 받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계약서를 작성하기 전에는 등기사항 전부증명서, 즉 등기부 등본을 확인하셔, 확인하셔서 권리 변동사항을 확인하셔야 하는데요. 근저당, 가처분, 가압류 등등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다시 말해서 처음 계약 당시의 보증금은 예전에 확정일자를 받은 날을 기준으로 보호받게 되고, 이번에 새로 올려주게 된 보증금은 새롭게 확정일자를 받은 날을 기준으로 보호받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마지막까지 제 글과 영상을 끝까지 읽어주시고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제 글과 영상이 조금이라도 여러분들의 각자의 삶을 살아가시는데 도움이 되셨길 기원합니다. 앞으로도 더욱 좋은 블로그 그리고 영상을 남기는 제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제 글을 읽으시면 말이 됩니다. 항상 말에는 반드시 삶을 움직이는 힘이 있습니다. 제가 열심히 정성스럽게 정리한 저만의 지식과 일 일 일 블로그 하는 제 블로그에 담긴 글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삶과 운명을 반드시 조각하시고 움직이시길 기원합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주말 되세요.